자, 맨유와 레알베티스 1차전 유로파 끝났습니다. 1차전 맨유 홈에서 4대1로 맨유가 이겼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경기를 앞서 맨유는 최근 경기력, 즉 리버풀 안방에서 했던 경기 때문에 선수들의 약간 멘탈이 나가서 멘탈이 나가면서 경기를 잘 못할 것 같았어요. 경기를 못할 줄 알았어요. 못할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멘탈이 아니고 그냥 7대 0으로 진 분노를 베티스한테 풀었어요. 진짜로. 경기를 보면 그냥 베티스가 그냥 일반적으로 쳐맞아요. 그리고 전반전부터 압박, 그리고 래시포드를 활용한 공격 루트로 조졌어요. 그리고 전반전에는 베티스 정신 못 차렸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맞았어요. 그리고 후반전에는 맨유가 좀 더 공격적으로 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후반전에는 세 골이 들어가서 후반전에는 맨유가 세 골을 때려 박음. 그냥 맨유가 개패했어요. 후반전에는 맨유가 그냥 개패했습니다. 맨유는 일단 공격 전개는 무조건 래시포드 쪽으로 하고 박스 안으로 만드는 공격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근데 박스 안에서 못 만든다 그러면 부페와 카제미루가 크로스로 올려주던가 아니면 중거리를 때리는 식으로 하고, 안토니는 왜 쓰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안토니가 리버풀전에서 진짜 개 별로였어요. 그냥 로버튼슨한테 지어줬죠, 안토니가. 근데 베티스는 진짜 잘했어요. 근데 또 안토니가 제일 문제가 뭐냐? 바로 드리블이에요. 그러니까 드리블을 좀 쳐요. 좀 하는 놈인데 하는 선수예요. 근데 너무 아쉬워. 아니면 진짜 할 거면 하던가 아니면 안 하던가 해야 되는데 이 두 개 좀 둘 다 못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이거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맨유는 역시 래시포드다. 래시포드의 요즘 래시포드가 폼이 미쳤죠. 리버풀전 빼고는 진짜 폼이 진짜 미쳤어요. 개 도라이급이에요. 진짜 개 잘해요. 그냥 개 미쳤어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개 잘해요. 그리고 안토니도 특유의 왼발 감아차기 각 나오면 시원시원하게 넣어주는 모습 잘했습니다. 안토니도. 그리고 여기도 빠진 게 있네. 여기도 그 코너킥 상황에 루크쇼가 크로스를 잘 올려서 그 자유롭게 움직이던 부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헤딩하는 헤딩골 넣었습니다. 헤딩골, 부페가 헤딩골 넣었어요. 자유롭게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베티스가 그냥 수비 집중도 못하는 상황, 진짜 그냥 수비 집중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베티스. 그리고 베호르스트 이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이 베호르스트 선수가 전반전 내내 박스 안에서 뭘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박스 안에서 뭘 계속 하려고 했는데 골이 안 들어가 자꾸. 근데 후반전에 골을 넣었어요. 근데 후반전에 골을 넣으니까 얘가 세레머니를 진짜 와 진짜 거의 그냥 세레머니를 그냥 라이온킹에 나오는 거의 그 아시죠? 어떤 장면인지. 그 사자가 그 막 짖는 모습 그 장면, 네, 똑같았어요. 네, 똑같았어요. 진짜 세레머니 장면이 진짜 거의 라이온킹에서 나오는 사자의 진짜 장면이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베티스는 맨유보다 최근 경기력이 좋아요. 왜냐? 베티스는 이 레알 마드리드와 무승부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맨유전 때 뭔가를 보일 줄 같았는데 와, 경기력이 너무 실망이었어요. 진짜 경기력이 너무 실망이었어. 경기력 너무 실망이었습니다. 저는 진짜로. 선수들이 뭔가 열심히 안 뛰는 모습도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솔직히 말하면 맨유 그 중원 압박도 세고 카제미루가 있어. 카제미루. 어? 아니 씨발 카제미루가 있는데 거기서 중원 드리블 돌파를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맨유 압박 때문에 볼이 자꾸 뺏기는 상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래시포드를 못 막아. 이 베티스 수비진이 이 래시포드를 잘 마크를 못해서 계속 래시포드가 계속 자유롭게 뛰어다녀요. 래시포드 경기를 보시면 래시포드가 계속 자유롭게 뛰어다닙니다. 그래서 저는 2차전 베티스 홈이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4대1이라 그냥 맨유가 그냥 무난하게 그냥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양팀 경기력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처참하죠. 베티스가 정신을 못 차렸다는 증거예요. 그쵸? 베티스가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맨유는 이제 유로파도 유로파지만 일단 리그부터 리그 이제 좀 <clears throat> 이 리버풀 7대 0이라는 그 멘탈을 좀 벗어나서 더 좋은 경기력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